한번 보여줘. 이게 뭔데? 어딨어? 이게 뭔데?
그 애기 거 선물이야.
무슨 선물?
애기 반지.
100일 선물이야. 100일 선물. 오빠가 끼워줘봐, 손에. 아이리는 좋겠다. 웃고 있어.
아빠가 도와줄게. 어이구, 아빠 도와줄게.
애기가 손을 잘 안 펴져.
오, 꼈어.
꼈어? 보자. 오빠가 껴줬어? 짜잔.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 반지. 하이리 기분 좋아? 기분이 어때? 하이라 기분이 어때?
좋다고 해야지.
그래, 좋다고 해야지.
좋다고 했어.
좋다고 했어?
응.
그랬구나. 감사합니다, 하이리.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녕해.
안녕 했다.
안녕 했어. 안녕한다. 안녕. 뽀뽀.
예?
<laughs>
오빠가 반지 준 선물 너무 좋지. 아,
자,
이건 선물이야. 이건 선물. 이건 상자야.
짜잔.
만져볼래? 뭐야, 안 만지잖아. 아, 자, 여기. 뭐야, 안 만지잖아, 이걸.
<laughs>
뭐야, 싫다고 하잖아. 엄마, 이거.
웃으세요. 어, 놀랬어. <laughs> 놀랬어. 까꿍. 까꿍. 웃어봐, 웃어봐. <laughs> 뭐가 저거.
딸, 오늘 100일 축하해. 그게 뭐야?
벽지에 박는 거. 흉이지니까.
그 흉 안 져.
오빠가 해야 되겠는데?
응.
이렇게 배고파 사진도 좀.
응.
어차피 가려졌어. 다른 건 다 좋은 걸로 하면 싸셔가지고. 그치?
가짜는 색깔 때문에 넣는 거지.
응, 색깔 때문에. 색깔이 진한 게 없잖아. 같은데? 옷도 근데 갈아입혀야 되고. 하루는 되게 쉬워.
하야 엄마 엄마. 하야 엄마.
네.
저 앞에 엄마. 엄마 봐봐 엄마. 응, 엄마.
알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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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계속 이렇게 놔둬도 되나?
어쩔 수 없지 뭐. 애기 조금 힘들어?
일어난다.
아빠, 까꾸. <laughs>
왜?
이제 일으켜주세요. 힘들어요. 우리 공주. 오빠도 왔다. 오빠도 일로 와. 오빠도 일로 와. 같이 찍자.
인형이네.
인형도 있어. 지금 이제 하려고요.
일어나 차려.
왜 내려왔어?
<laughs> 좀 힘들어 해갖고.
안 아프게 안.
하나만 이리 와 같이 하자.
하람아, 우리 하이리 좀 안아줘봐, 하람아.
자, 옳지. 이렇게 해서 보자. 이렇게 하면 되지. 잠깐만. 됐어?
응.
2번, 2, 4, 8,
어떻게 용감이처럼 찍을 수 있어?
우리 이걸 먹자. 이거 먹자.
먹어도 돼 이제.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이거 지금 다 녹아서 빨리 냉장고에 넣어야 될 것 같아. 줄줄 흐르고 있어.
나
아이고 예쁘다 우리 공주.
하예라 100일 축하해. 100일 축하해.
축하해요.
안녕.